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새끼 하는 거 봐요, 이 새끼.
정신건강복지센터에게 속아서 더 이상 국민들을 해하고 죽이지 마십시오. 더 이상 이 나라를 망치지 마십시오.
이 새끼 여기 와가지고요. 이 자살방지요원 새끼 여기 와가지고 카메라 여기다 들이대고요.
정신건강복지센터의 긴급대응팀인 gatekeeper 자살방지 요원 여러분들.
여기다 카메라 들이대고요. 저기서 약 뿌리면서 카메라 들이대고 있고, 여기 와가지고요. 어? 잠 좀 자자, 잠 좀 자 그러면서 스피커 끄라고요. 그런데 약을 뿌리고 있어요. 살인귀 새끼 저거. 어? 뭘 똑바로 살아 이 새끼야. <laughs> 니네가 똑바로 살아야지. 정신병자 새끼야. 이 사이코패스 새끼야. 일로 와봐. 야, 너 가만히 있는데 와가지고 이 새끼야 카메라 들이대고 이 새끼야 그러더니 어딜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봐. 사형시켜줄게. 저 새끼 도망가는 거 보게 지금. 이 새끼들요. 야. 응? 제가 저쪽에서 약을 저기 뭐야 그 택시에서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이쪽으로 잠깐 대고서 지금 영상을 영상을 편집하러 여기 됐는데요. 약을 너무 뿌려가지고 이걸 지금 이걸 좀 지금 틀은 거예요. 약을 너무 뿌려가지고. 예? 그랬더니 시민인 척 하면서 막 욕을 하면서 잠 좀 자자 잠 좀 자 그러는데, 어? 이 대화하다 보니까 이제 지도 표시를 내잖아요. 예? 이 자살방지 요원들이에요. 예? 막 욕을 욕을 하다가, 예? 어, 같이 욕을 했죠, 저도. 어, 똑바로, 니들 이 새끼들아, 화학무기 이 새끼들아, 국민 이천만 명한테 화학무기를 쏘아주고, 쏘고, 어? 어? 오만 가지를 죽이고 이 새끼들아, 이거 알려지, 알리는 거는 왜 똥줄 타냐? 어? 그랬더니 저 뒤에 서가지고 약을 계속 뿌리는 거예요. 응? 냅뒀어요, 그냥. 응. 여기 옆에 와가지고 카메라를 들이대고 지금 제 얼굴 여, 여기, 여기 서가지고, 여기 서가지고 제 얼굴에다 카메라를 들이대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저도 카메라를 켜니까 도망가는 거예요, 지금. 모자란 새끼들. 지능이 낮으니까. 어, 화학약, 저기 뭐야, 병은 치료를 못하고. 전국민이 우울증, 무기력, 공황장애, 환청환각으로 지금, 어, 연예인들도 우울, 자, 저기 우울증하고, 응? 공황장애로 모두 자살하고, 응? 온갖 희귀질환 암으로 죽어가는데 치료는 못하고, 응? 우울증 수면장애만 호소해도, 어? F코드를 매겨가지고 전부 그냥 씨, 화학무기하고 엘에스디로 그냥, 어? 자살을 시키고, 어? 죽이니, 응? 거짓 M, 저기 뭐야, 어? 미투로 여성단체 엠오유 맺은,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엠오유 맺은 여성단체를 시켜가지고, 네? 자살을 시키니, 이 정신병자 새끼들, 어, 사이코패스 집단이죠, 이 새끼들. 응? 정신건강의사회. 응?
응? 왜 저렇게 와가지고 아주 그냥 뭐 시민인 척 당당하게. 얘네들 하는 게 그렇죠. 항상 그러잖아요. 시민인 척. 오리발을 내밀려고 숨어서 법안도 일주일 만에 통과시켰고, 응? 자세한 내용은 법안에는 쓰지도 않고, 응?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정신건강의사회에서 발표하는 그 기사 내용에 보면은 아주 이쁘게 말 만들어가지고 하, 정신질환자들을 위하고 이 사회를 위하는 척 하면서 나병원아 찾아가는 서비스, 응? 국민들을 엠오유를 맺고 자살방지요원들 수천만 명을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교육시켜서 외부 치료, 응? 찾아가는 서비스, 우리 사회에서 자살과 흉악범죄를 막기 위해서, 응? 응? 심리요법, 이게 엔엘피죠. 예? 심리요법이라고 해가지고, 예? 외부 치료, 화학요법 해가지고 이걸 하는데 이들이 사용하는 게 우울증 치료제, 치매 치료제를 쓰이는 vx 사린가스 화학무기, 예? 조현병에 도움이 된다라고 세계, 세계 일대 정신건강의사협회 회장이 연구한 엠케이 프로젝트에, 예? 엘에스디, 히로뽕보다 오백 배, 삼백 배에서 오백 배 강한, 어? 마약으로, 응? 정신질환자들을, 어? 컨트롤할 수 있다. 조직 이 심리요법과 화학요법으로. 그때 개발한 걸 지금 이들이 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 예. 음, 살인지 새끼들, 수준 낮은 새끼들 이거. 예. 예. 그래놓고 아주 이쁜 단어로 다 기사에는 아주 사회를 위하는 척. 응, 응, 응. 아니 그렇게 주, 주, 좋은 거를 그래 이천만 명 이상 국민들에게 그렇게 비밀로 엠오유 협약서를 맺고 교육을 시켜가지고 비밀로 한다라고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의 업무협약과 교육 내용은 비밀로 한다라고 그러고 이렇게 조직 스토킹, 층간소음, 보복운전 유도, 거짓 미투 사건으로 국민들을 기만하고 살해하고, 예? 아프게 하고 가두고, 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살인기 새끼들. 그 지랄을 해놓고 끝까지 이렇게 화학무기 테러를 하루에도 수천 번씩 하면서, 응? 뭐 숫자로 따지면 수만 번이죠. 그러면서 그래 이거 알려지는 건 두려워서 끝까지 시민인 척 와가지고 쇼를 하면서 저보러 똑바로 살랍니다. 이런 정신병자 새끼, 이 사이코패스 집단들이에요, 이 새끼들. 정신건강의사회 새끼들. 또 거기에 이 짓을 열심히 뭐 저렇게 열심히 하는 새끼들은, 예? 예? 가만히 놔두면 안 됩니다. 그리고 전 영상에서 그 카카오택시 기사, 카카오택시 아주 조직 스토킹이 아주 유명하죠. 예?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하는데 아니라고 오리발을 내밉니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발표를 했는데, 예? 엠오유를 맺고, 응? 외부 치료, 외부 치료기 찾아가는 서비스, 화학요법, 응? 발표를 해가지고, 어, 자살방지 요원들을, 응? 엠오유를 맺은 시민들이 수천만 명을 손에, 가방에, 핸드폰에, 차량에, 어? 치료제라고 화학무기하고 엘에스디를 주었는데 자기는 아니랍니다. 그렇게 숨어서 하는 이유가 오리발 내밀기 위해서죠. 예. 끝까지 이제 그 시스템 막판까지 울고 먹겠다. 응? 걸려도 오리발? 아니 근데 그 오리발이 됩니까? 이천만 명 이상한테 이거 시켰는데요. 자살방지 요원들을 모집을 해서, 응? 법안을 만들어서 시청, 구청, 경찰, 법원, 언론까지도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협조해라, 협력해라. 예? 그게 법안 내용입니다. 그 사람이 뭔데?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개인이고 정신건강 저기 뭐 정신과 의사나 병원장인데, 아니 그 사람한테 모든 행정기관과, 어? 법원과 언론까지 경찰과, 어? 모든 기업과, 어? 대학과 고등학교, 대학교, 고등학교, 전국의 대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유치원, 어린이집, 노인회, 주부회, 모든 약국, 모든 마트, 모든 기업까지 전부, 응? 엠오유를 맺고 협력을 하라고 그러고 법안에요. 예? 이 국민들의 개인의 자료를 경찰과 행정기관들은 모두 정신건강복지센터장에게, 응? 국민들에게 동의 없이 넘겨주게 됐습니다. 뭔데 이게 걔네가 뭔데 그렇게 해놨습니까? 이 짓을 하려고. 예? 다 밝혀졌는데 이게 뭐 끝까지 이제 마지막 오리발이죠. 예? 내밀어봤자 오리발이 됩니까? 음? 사형입니다. 수많은 가해자들이 아 미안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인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영상을 못, 찍, 못 찍는 사람들도 많아요. 지워달라고 잘못했습니다. 살려주십시오 하고 지워달라고 해서 지워주는 사람들이 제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을 제가 어떻게 올립니까? 속아서 하는데. 근데 이렇게 끝까지 오리발 내밀고 카카오 택시도 <laughs> 뻔히 알고 있는데 그거 끌고 다니면서 아니라고 눈 크게 또 이렇게 빽빽 하는 새끼들은 사형시켜야 됩니다. 이 개새끼들. 살인기 새끼들. 예? 살인기가 아니고 뭡니까? 예? 다들 동의하고, 어, 법안을 알리고 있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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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료가 다 있고, 어. 수천만 명이 속아서 국민들이 이, 이 일을 가담해서 하고 있는데 끝까지 오리발을 내밀고 그걸 전부 가해자들이고 국민들이 알게 되는 상황에 오리발이면은 음, 진정한 나, 나치죠. 살인기들이죠. 혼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 녀석, 이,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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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도 하는 거 보십시오.
응? 지금 제가 지금 카카오택시 그거, 그거를 지금 그 편집해가지고 올리는 과정인데요. 그거 못하게 하려고 방해하는 거예요. 방해하고 이거 못 들게 하려고. 끝까지 끝까지 그러면서 약 뿌리고 뒤에 서서 약 뿌립니다. 예. 끝까지. 예. 저런 놈들은요, 살려두면 안 돼요. 예. 살려두면 안 됩니다. 법대로 사형시켜야 됩니다. 법대로. 네, 여기까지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진 얼굴에 안 찍히려고요. 도망가는 거 보세요. 응? 음, 뭐 사진 찍히면 이제는 사형, 무기징역 사형인 거 아니까 사진을 안 찍히려고 여기 앞에까지 와가지고 장난치더니 도망가는 거예요 지금. 어? 이렇게 잔악한 새끼고 아주, 어? 조잡한 새끼들이에요. 수준이 낮은. 응? 아, 이게, 이게 복지부하고 정신건강의사회하고 그래. 이게 공무원들이 하는 짓이 이래요. 수준이. 그러니 화학무기나 뿌리고 엘에스디나 뿌리죠. 숨어서 감추고 오리발이나 내밀고 끝까지. 사형입니다. 화학무기 살포. 네, 여기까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